토깽이네 단단놀이터.
우리 지금 토린이들이 놀고 싶어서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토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깽이입니다.
진짜
나린이도 있어요. 여기 어디예요?
음, 경주.
자, 여러분 저희 드디어 여러분들을 만나러 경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간 일곱 시 오십 분입니다. 저녁 일곱 시 오십 분이고요. 보이시나요? 짐을 한가득 싸왔어요. 지금 여기 나린이 다린이 차에서 먹을 간식 있고랑요. 캐리어도 여기 파묻혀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리죠.
토니님이 지금 힘을 쓰고 계십니다.
오, 내가 끌고 가라.
오! 어, 다린이가 끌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 와, 보이시나요? 저희 티셔츠 맞췄습니다. 자, 이거 엄마 거 좀 받아주세요. 이거는 아빠 거고요. 그리고 어, 다린이! 나린이 것도 있어요, 여러분. 이거 저희 이제 경주 파티 때 입으려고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요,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 것도 있습니다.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이 입을 옷도 이렇게 토린이 캐릭터 새겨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저희는 이거를 입고 가야 되니까 가지고 올라가고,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 거는 여기 트렁크에 놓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숙소로 가자.
어때 기분이?
지금 막 설레요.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 만날 생각하니까. 어, 내려. 어? 뭐야 이거? 여기 왜? 왜 귀엽다. 어?
엄마.
어, 엄마. 어, 치달이 사고 쳤어. 굳이 밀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지가 밀겠다고 해버리네.
와, 여기다요.
어쨌든 양 너무 귀여워. 자, 여러분, 나린이 다린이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저희 숙소를요, 키즈룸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치즈야?
나린이 다린이가 너무너무 좋아할 만한 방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따라라라따. 이 음악을 꼭 해줘야 돼요. 따라라라라. 뭐 어떤데 그래, 어떤데 그래? 뭐가 어떤데? 왜 반응이 왜 그래? 꽃갈모자 같은 게 있어. 어! 다린이가 어딨지?
여기 나인이는 어딨지?
다린이가 어딨지? 이런 아이템 하나만 있어도 너무너무 좋아해요, 지금.
어,
토니님! 뒤에, 위에, 머리 위에.
어?
어, 참새다!
되게 귀엽다, 이거. 등이 이거예요, 지금. 아, 이렇게 봐야 되는데 지금 얘가 돌아가 있는 것 같아. 와, 여기 침대가 아이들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막 다 해놨네. 나린이 다린이 맨날 호텔 오면 저희랑 따로 자고 막 침대에서 떨어질까봐 불안해하고 막 그랬는데 너무 좋은데요? 자, 그러면요, 저희는 여러분들 만나는 날 다시 인사드릴게요. 자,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들을 만나는 날 아침이 됐습니다. 와!
자, 그런데 여러분 나리 다린이 옷이 보이시나요? 여기 나린이 캐릭터, 다린이 캐릭터. 우리 캐릭터 티셔츠 맞춘 거 처음 입어봤어요. 어때 나린아 다린아, 마음에 들어?
응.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이랑
짜잔.
<laughs> 아, 뒤에, 뒤에 좀 마음에 들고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이랑 우리 이거 입고서 똑같이 입고서 오늘 재밌게 놀자.
엄마, 여기 가운데 토끼가 토린이야.
맞아요. 여기 가운데 토끼가 토린이 여러분이에요. 오, 안녕. 자, 그럼 이제 저희는요, 아침밥 먹고 정리하고 여러분들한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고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저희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행사 장소는 바로 히어로 키즈파크 경주점입니다. 들어가자! 자, 저희 룸은 파티룸 일 번이에요. 일 번입니다. 아직 지금 저희가 좀 준비하느라 빨리 와서 정리 중이고요. 너는 뭐 하십니까?
옷 갈아입어.
벌써부터? 아, 여기 파티룸에 여기 이렇게 예쁜 의상들이 있어요. 나린이 지금 신나서 입어봅니다.
엄마, 근데 이거
우리 다린이요? 어, 그러고 보니까 남자 의상은 없네요. 짜자잔. 와, 나린이 엘사가 됐어요.
여기 가운데 붕어.
엘사. 와! <laughs> 어때? 다 올려줘. 여기를 다 올려줘. 자, 나린이 다린이 또 뭔가를 하는데요. 누구 만드는 거예요? 왕자님이네, 왕자님. 생일 파티 오늘 주인공이에요?
어.
<laughs> 일단 나린이 다린이 노는 동안 저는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 드릴 옷을 이렇게 꺼내서 할게요.
뭐야? 와, 귀여워.
아, 너네 놀으라고요.
귀여워.
배지도 꺼내줄래요, 나린이 다린이가? 자, 여기 이렇게 예쁘게 여러분들 드릴 옷을 준비했고요. 배지와 이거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
토니님?
아, 그거
네, 우리 토니님 말씀해주세요.
옷에다 부착하는.
이름이 너무 깁니다. <laughs> 아무튼 이것과 어, 여기 보면 안내도가 있어요. 여기가 한 사 층인가? 그렇게 돼 있어서 시설 안내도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건, 이건 식사권.
그것도요. 네. 아니에요. <laughs> 식사권 아닙니다.
이거 봐봐. 봐봐.
아닙니다. 시설 안내도입니다. 자, 우리 토린 여러분들 미끄러지지 말라고 양말까지, 미끄럼 방지 양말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토린 여러분들 맞을 준비는 다 됐는데요. 토린 여러분들 만날 시간이 네 시인데 지금 준비가 다 끝난 시간이 세 시 육 분이에요. 많이 남았기 때문에 나린이 다린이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재미난 게 있는지 미리 둘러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 자, 키즈카페가 커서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층. 어, 다 왔다, 다 왔다. 이 층. 어떤 게 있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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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호텔인데?
뭐야?
저쪽으로 가야 되나 봐. 다시 타. 빨리 다시 타. 이게 연결이 되어 있나 봐.
어, 깜짝이야. 아니 잠깐만, 저 뭐야 이거 뭐예요?
어, 연결이 돼.
말도 안 돼. 아 잠깐 깜짝 놀랐어요. 저희가 묵었던 호텔이 나와서.
우리 호텔이 이 층이잖아.
아 잠깐만. 아 이렇게 연결이 되나 봐요. 어머 되게 신기하다.
그럼 그냥 차 타고 오지 말고 그냥 미끄럼틀, 어, 엘리베이터 타고 오지.
그러니까 우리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여기 왔어도 됐는데 왜 저 삥 돌아온 거지? <laughs> 일단 아 어머 어머 되게 신기하다. 와 여러분 일로 나가는 거래요. 엘리베이터가 따로 있었어. 삼 층 먼저 갔다 내려와 볼까요? 그냥 삼 층? 오 여기는 트램폴린이 엄청, 와, 아, 여기는 트램폴린만 엄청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 구름다리 구름다리.
어, 완전 빨라.
와 재밌다. 안녕 나리 다린이. 아유 나리 나리 나리. 오 <laughs> 통과. 오 여기 보세요. 카트 카트. 여기 카트장이야 카트장. 나리야 다리나. 나리 이쪽 봐봐 이쪽. 어. 웬 놀이기구가. 놀, 야 얘네 봐. 얘네 봐. 펭귄도 있어. 기차도 있고 여기는 놀이공원이네 완전. 어. 이건 타보고 싶어 나린 다린이? 아 여러분 나리 다리가 이거 타보고 싶다 해서 이건 한번 타보고 갈게요. 같이 타 나리 다린이. 출발. 어 간다. 안녕. 와. 나다리 신났어요 신났어. 어, 삼 층에서 못 봤던 게 있는데요? 가보자 가보자. 여러분 여기 신관인가봐요. 신관도 생겼다고 했는데. 벌써 들어갔어요 여기. 얘네 봐.
나 다리가 밀어주고 탈게.
아, 저 여러분 토린이 여러분들 오시기 전에 한번 둘러봤는데요. 장난 아니에요. 너무 넓어가지고 저 이렇게 큰 키즈카페 처음 봤어요. 우리 둘러볼 수가 없었지 나린아 다. 일단은 어, 저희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일단 토린이 여러분들 오시면 그때 한 번에 이제 놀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국내 최고의 규모인 것 같아요. <laughs> 대박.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권현아요.
아, 그래요? 어디서 왔어요?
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양산에서 왔어요.
양산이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아, 서울이요? 반가워요. 들어오세요. 어디서 왔어요?
울산에서 왔어요.
울산에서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부산.
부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왔어요?
함안에서 왔어요.
함안이요?
네.
오늘도 고생했어요.
네.
어, 언니 인사해.
고양이 이름 적혀 있다고 안 헷갈리게.
아, 와, 여러분 선물 받았어요. 어, 고마워.
엄마, 엄마.
갑자기. 안녕하세요. 정식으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깽이네 상상 놀이터의 나린 다린 엄마 토깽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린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린입니다.
토린 여러분들 지금 아주 맛있게 식사를 하고 계신데요. 식사 먼저 하고 이제 같이 위로 이동을 해서 신나게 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토린이들이 놀고 싶어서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친구 오늘 재밌었어요? 네. 우리 다음에 또 만나길 약속하고 오늘은 이만 아쉽지만 헤어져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어머님들이랑 많이 얘기 나눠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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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희가 두 번째 파티도 너무너무 즐겁게 끝났어요. 저희가 첫 번째는 너무 정신이 없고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미흡하기도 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만족하고 즐겁고 재밌었던 파티였던 것 같아요. 저희 앞으로도 이런 작은 행사도 많이 만들고 곧 여러분들과 더 많은 분들과 찾아뵐 수 있는 기회도 만들 테니까 그때 우리 또 만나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아! <laughs> 귀여워.
손.
토깽이의 상상놀이터 사랑해. 나린이 다린이 슬라임 만드는 걸 좋아해요.
토깽이네 상상 놀이터를 저희 아이가 보는 동안에 제가 집안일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어, 영상 많이 부탁드려요. 화이팅! <laughs>
화이팅! 앞으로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동안 너무 많이 만나보고 싶었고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너무 좋아. 앞으로도 많이 좋은 영상 부탁할게.
우리 응원할게요.
화이팅!
구독해주세요.